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밤새 약간 약해졌다가 다시 한번 힘을 되찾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8,792불인데요. 오늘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크게 눈에 띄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체인링크죠. 작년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 BNB 코인이 혼자서 불장 갔는데 올해 같은 경우 체인링크가 혼자서 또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체인링크는 오늘도 또 다른 파트너십 하나를 체결했다라고 하는데요. 뒤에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전 세계를 가장 크게 뒤흔든 소식은 바로 연준에서 0.5% 금리를 전격적으로 인하를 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연준의 의장인 제롬 파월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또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도 시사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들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는 하락한 채 오늘 마감하게 되었죠. 상승할 거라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큰 폭으로 하락하자 연준 의장은 이런 표정을 지었다라고 합니다. 오잉. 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 0.5%도 너무 낮다, 더 깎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지속적으로 연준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물론 연준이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금리만 깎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려 1200억 달러나 되는 돈을 새로 생산을 해가지고 repo market에 쏟아부은 것인데요. 이러면서도 절대로 양적 완화는 아니다라고 박박 우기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미국 경제 같은 경우는 저도 작년부터 여러분들께 조금씩 조금씩 기회가 될 때마다 소개를 드렸었는데 굉장히 안 좋았었죠. 안 좋았었는데 주식시장만 고공행진을 하고 그다지 건덕지가 없는 실업률만 낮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착각하게 만들었었는데요. 지금의 이름을 밝힐 수 없는 이 바이러스를 탓하면서 이 경기 부진에 대한 핑계로서 같이 묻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이러스가 심각하지 않다라는 것은 전혀 아니지만요. 원래 경기는 안 좋았다라는 거. 자, 아무튼 이런 지속적인 정책이나 금리 인하가 암호화폐에도 당연히 영향을 끼치게 될 텐데 금리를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떨어졌다. 이 굉장히 빨간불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수량의 한계가 있는 무한정 발행할 수 없는 이 비트코인 쪽으로 자금들이 흘러 들어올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이제 국내 소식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내 암호화폐 업계 관련자들이 굉장히 조마조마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안이 있죠. 바로 이 법사위입니다. 다가오는 4일 열리는 전체 회의에서 이 특금법이 법사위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요. 통과가 되게 된다면은 5일 열리는 국회 본회의에 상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번에 임시국회를 통과하지 못하면은 21대 국회에서 처음부터 다시 입법 절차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중요한 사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인데요. 국내에서 수고하시고 노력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 특금법이 빨리 통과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북한 소식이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암호화폐를 훔쳐서 북한 돈 세탁을 도운 중국인 2명에게 제재 조치를 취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 2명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1억 달러 상당을 또 훔친 혐의도 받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미국은 해당 자금이 북한의 불법 미사일 및 핵무기 개발 프로그램을 위한 돈 세탁에 사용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유력 보안 플랫폼 같은 경우도 이런 중국인들이 북한을 도와서 돈 세탁을 하기 시작한 것이 2018년 6월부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다시 한번 미사일을 쏘면서 전 세계를 도발하고 오늘은 대한민국을 굉장히 우습게 보는 듯한 무례한 발언을 한 북한. 이 북한 정부 정말 나쁜 놈들이죠. 언젠가 반드시 그들의 죄값을 치를 수 있게 되는 날이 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엔 이 또 저스틴 선에 관련해가지고 논란이 불거졌었는데요. 이 트론이 스팀을 인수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여러가지 의혹들이 있습니다. 바로 바이낸스, 후오비, 폴로니엑스 거래소가 힘을 합쳐가지고 스팀 네트워크 지배권을 장악을 했다라는 것인데 그 중심에는 저스틴 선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저스틴 선은 이 사안에 대해서 해명을 하게 되는데요. 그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해커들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팀 네트워크 장악이 목표가 아니었고 스팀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러한 조처를 취했을 뿐이고 해커가 더 이상 스팀을 방해할 수 없다라고 확신이 되면은 투표권을 커뮤니티에게 바로 돌려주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해커의 보복을 피하고 네트워크 보안을 위해서 우리의 행동을 은폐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두 번째로 공개 지지를 했다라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트위터상에 강아지 사진을 업로드하면서 그들은 최고의 코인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인데요. 이건 뭐 아무리 봐도 그냥 일론 머스크가 장난질 치는 것 같아요. 이 도지코인 자체가 패러디 코인 아니겠습니까? 진지한 프로젝트가 아닌 만큼 장단에 맞춰주는 것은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앞서서 언급을 해드렸었던 체인링크 새로운 파트너십 소식입니다. 체인링크가 디파이 머니마켓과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디파이 상품 개발을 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실물 자산의 토큰화에 초점을 맞추고 보다 고수익형 머니마켓을 창출한다라는 것이 그들의 목표라는 설명을 남겼는데요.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 가지 분야에서 기술이 채택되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인 가격이 그냥 미친듯이 치솟고 있죠. 정말로 가장 먼저 탈비트하는 알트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랜만에 비체인 관련된 파트너십 소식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패션 브랜드라고 해요. 사라 리젠스 버거라는 곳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버거킹하고는 관계가 없고요. 그들은 그들의 상품의 진위 여부 그리고 서플라이 체인 관련해가지고 비체인의 기술을 채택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체인링크 같은 가격 펌핑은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어제 나와서 또 크게 화제가 되었었던 소식, 이 마셜 제도에서 그들의 CBDC를 발행하는 데 있어서 알고 기술 플랫폼을 선정했다라고 해가지고 알고가 어제 또 큰 가격 상승을 보였었는데요. 마셜 제도 같은 경우 지금 현재 미국 달러를 법정 화폐로 통용을 하고 있는데 이 CBDC가 발행되고 나면은 달러와 함께 병행해서 사용하게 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 세계에 있는 중앙은행들이 이 CBDC 발행에 대해서 관심과 연구를 지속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그레이스케일의 CEO, 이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꽤 유명한 남자죠. 베리 실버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앙은행들은 그들이 발행을 하는 CBDC의 공급량 제한을 하지 않을 것. 그러니까 계속해서 찍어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CBDC는 중앙화된 구조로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와는 다르다라는 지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CBDC가 됐든 종이화폐가 됐든 그들은 돈을 찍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따끔하게 일침을 놓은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이 암호화폐 ATM 기기가 6,000대가량이 설치가 되었다라고 소식이 나왔었는데 이제 7,000대를 넘어갔다라고 합니다. 자, 그만큼 수요가 늘었다라고 해석을 해도 될까요? 다음에 만약에 불장이 다시 한 번 더 오게 되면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구매하기 위해서 ATM 기기 앞에서 줄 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될 수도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 업체 코인매트릭스에서 이야기합니다. 지난 2년간 42%에 가까운 비트코인이 on-chain에서 거래가 되지 않았다. 이는 지난 2017년 중반 bull market이 시작되기 직전 수준 이래 최고치다라고 전달을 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2017년 중반에 bull market이 시작되기 직전, 이 굉장히 가슴 설레게 하는 그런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사가 반복돼가지고 다시 한번 bull market이 시작되면 좋겠네요. 자, 다음은 오늘도 역시 비트코인에 관련된 분석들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비트코인은 많은 사람들이 염원하는 그 패턴, 역 헤드앤숄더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하락세가 어느 정도 진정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추가적으로 하락할 여지는 아직 충분하다라고 하니까 완전하게 방심을 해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 비트코인이 상승을 시작했지만은 한 번 더 하락하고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 생각들을 다 깨버리고 한 번에 쭉 쏴서 올렸었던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참고적으로다가 이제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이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약세가 조만간에 끝날 것이다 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전문가들이 누구냐? 첫 번째로는 뉴스 BTC입니다. 그들은 최근 비트코인이 8,000달러대를 알짱대면서 바닥을 확인하고 다가오는 5월 예정된 비트코인 반감기에 가까워질 때 10,000달러 가격대로 오르는 가격 역전을 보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유명 분석가로 알려진 크립토 마이클 같은 경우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조만간에 9,175달러까지 상승하게 될 것. 그리고 그 부근에 저항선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가 보는 차트를 확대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크립토 미스트라는 분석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6시간 봉 삼각수렴이 보여지고 있다. 만약에 위로 깨고 올라가게 된다면 9,000달러대까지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상승을 이끄는 세력들은 새로운 고점을 이번에 만들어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은 임시적인 반등에 불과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페라스 Y라는 분석가는 이 상황을 좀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하락형 쐐기에서 상승을 하면서 RSI 추세가 형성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Bullish divergence가 나오면서 올라갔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RSI가 만약에 이 추세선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이 위에서 움직이게 된다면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상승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은 이 추세가 무너지게 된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8,500불대 혹은 8,200불대까지도 하락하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한 후에 재도약하게 될 것인지 저희가 관심을 갖고 지켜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는 역시나 연준의 금리 인하, 그리고 연준 의장이 G7 중앙은행들과 함께 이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서 공동으로 또 뭔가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비트코인에 유리하게 작용을 하게 될 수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베이스 CEO도 방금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글로벌 통화 완화 기조 속에 암호화폐 자금 유입 기대. 금리가 낮아지면 그 돈들은 갈 곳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딱 보니까 미국 증시에 대한 자신감은 좀 떨어져 보인단 말이죠. 자, 그 돈들은 어디로 가게 될 것인가? 연준이라는 백이 있기 때문에 그 자산들이 다시 한번 미국 증시로 흘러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아직 있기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올 수 있기를 또 바라고 있는 것이고, 그 시기가 또 우연찮게 반감기 직전과 맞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흥미진진한 상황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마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좀 한 가지 흥미로운 차트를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왜 작년에 톰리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S&P 500이랑 비트코인이랑 같이 간다. 그러다가 S&P 지수가 지속적으로 최고점을 갱신을 하는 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추락을 하면서 그 주장은 신빙성을 잃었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오늘 한 분석가가 차트를 공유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떡상을 바라는 사람들아, 경제의 위기를 원하지 마라. 왜냐? S&P 차트를 비트코인이 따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최근에 S&P 쏟아졌죠. 만약에 비트코인이 정말 S&P 500 따라간다라면 지금부터 또 쏟아져 내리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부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 자리에서 인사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서 이거 좀 도움이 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나 그렇다시피 광고 영상 시청 여러분들께 부탁을 전해드립니다.
광고 시청이 있어야만 저도 이 채널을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마치 이제 후불제 상품을 구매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고객님들께서 마음에 드셨다라면 광고 시청으로 시청료를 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정말 저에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객님들이 아니고 시청자분들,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